시편 오십일 편 십육 절에서 십칠 절까지 읽고자 합니다. 읽겠습니다. 주께서는 제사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드렸을 것이라. 주는 번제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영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아멘. 오늘 읽은 말씀은 우리가 어, 언제 쓰여졌는지 압니다. 시편 오십일 편 그 첫 절에 보면은 나와 있어요. 뭐냐면 선지자 나단이 그에게 왔을 때에 그때 쓰여졌습니다. 지금 선지자 나단을 주님이 보내셨습니다. 그래서 선지자 나단을 다윗 앞에 서 있게 합니다. 이거 자체가 은혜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리고 아, 이게 은혜구나. 다윗은 스스로 자기가 죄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그는 주님의 임재를 경험한 사람인데도 그는 스스로 자기가 지은 죄를 해결할 길이 없습니다. 주님은 그를 긍휼히 여겨주셔서 선지자 나단을 보내셨습니다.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죄, 그 앞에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보내주셨습니다. 나단이 그에게 온 것 자체가 은혜입니다. 자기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죄에 묶여있는, 사로잡혀 있는 다윗에게 선지자 나단을 보내주셨어요. 근데 그때 그의 심정은 이랬습니다. 이게 오늘 본문이죠. 십육 절에 주께서는 제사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드렸을 것이라. 그는 주님이 자기 제사를 기뻐하지 않는 걸 알았어요. 이 절망, 제사를 드리려고 하는데 주님이 다윗의 제사를 기뻐하지 않는 거예요. 자기가 제사를 드릴 수가 없는 거예요. 주님이 그의 제사를 받아들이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끝까지 이 고통 속에 그는 이렇게 씁니다. 십구 절을 읽겠습니다. 읽겠습니다. 그때에 주께서 의로운 제사와 번제와 온전한 번제를 기뻐하시리니 그때에 그들이 숫소를 주의 제단에 드리리이다.
예, 주님이 자기 제사를 기뻐하지 않는 거예요. 제사를 할 수 있는데 해도 기뻐하지 않는 거예요. 근데 선지자 나단을 통해서요, 이런 마음이, 이런 마음에 이르게 됐습니다. 뭐냐면 십칠 절입니다. 읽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나단 선지자가 보냄을 받아서 하나님께서 선지자 나단을 보냈습니다. 놀랍게 나단 선지자가 그 말씀을 나눴더니 다윗에게 생긴 마음이 뭐냐면 오늘 읽은 본문이에요. 십칠 절에 상한 심령, 그가 자기가 지은 죄로 묶여있는 그에게 주님이 주신 은혜가 상한 심령이에요. 네. 상한 심령, 상한 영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구하시는 것은 이것이었다는 거예요. 주님이 이것을 기다렸어요. 나단을 통해서. 다윗에게 이 마음이 생겼어요. 어떤 마음이요? 상한 심령, 상한 심령. 그것이 어, 영어로는 브로큰 스피릿이죠. 브로큰. 예. 상한 심령, 그러니까 잘 상한 게 속상한 것, 그런 말이 아니잖아요. 상한 심령은 우리 말로 뭐죠? 부서진 심령이에요. 주님이 선지자 나단을 보내서 다윗의 마음을 부셨어요. 이것이 은혜입니다. 여러분, 주님이, 주님이 우리에게 위경에 보내주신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삶의 위험 속에 위경 가운데 말씀을 보내주세요. 다윗도 위험한 순간들이었죠. 그는 자기가 지은 죄에서 스스로 나올 수가 없잖아요. 자기 힘으로 죄는 자기가 스스로 졌는데 그 죄에서 돌이켜질 수가 없잖아요. 죄를 지면 우리 모두가 죄에게 묶여버려요. 쇠사슬처럼. 그래서 죄를 결박이라 그래요. 죄의 사슬의 결박. 우리 힘으로 못 나오죠. 그런데 주님은 나단을 보냈습니다. 나단을 통해서 상한 심령이 되게 했습니다. 브로큰 스피릿.
어, 상한다는 것이 어, 부서진, 주님이 나단을 통하여서 그의 마음을 부셨어요. 브로큰 스피릿. 깨어졌습니다. 부서졌어요. 그리고 주님이 이것을 기뻐하셨어요. 나단이 이 다윗의 죄된 마음을 브로큰 스피릿, 부수시고 깨뜨리셨어요. 그렇게 됐을 때 그때서야 하나님께서 다윗의 제사를 받으시게 되었어요. 그는 지금까지 제사를 자기가 하면은 주님이 기뻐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가 놀랍게 나단 때문에 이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뭐냐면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브로큰 스피릿. 하나님이 구하시는 제사는 부서지고 깨어지는 영이라는 거예요. 이것을 기뻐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새벽에 우리가, 우리의 이 예배가 이 죄에 묶여 있다면 하나님이 나, 나의 예배를 받지 않고 기뻐하지 않는구나, 이런 절망에 빠질 수가 있죠. 여러분, 우리가 이 새벽에 바라는 것은요, 주님의 긍휼이에요. 놀랍게 나단 선지자가 왔을 때 다윗의 첫 반응은 이거였습니다. 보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시편 오십일 편 일 절입니다. 일 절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 주소서. 나단 앞에서 다윗이 드디어 이렇게 고백하게 됐습니다. 하나님이여. 지금 다윗이요, 어, 여호와라고 부르질 못해요. 예, 시편 오십일 편 전체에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첫 마디가 이거예요. 주님의 인자를 따라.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는 이유는요, 주님이 우리를 긍휼히 여기셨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죽은 나사로도 긍휼히 여기셨습니다. 이미 죽은 지 나흘이 되어서 이, 이 시체가 썩는 냄새가 났다 그랬죠. 근데 주님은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눈물을 흘리시면서 무덤문을 열게 했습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나사로야, 나오라. 그것은 능력으로가 아니라 긍휼이었습니다. 그의 삶을 긍휼히 여기셨습니다. 이 병든 나사로를 그리고 그의 가족을 긍휼히 여기셨습니다. 놀랍게 다윗은 자기에게 지금 구하는 첫 번째가 주님의 인자를 따라, 이게 주님의 긍휼이에요. 주님의 인자를 따라 은혜를 베푸소서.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여러분, 이 새벽에 이 기록된 말씀으로 인하여 주님이 긍휼이 많다는 것을 그 말씀이 믿어지고 받아지는 저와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이 차갑고 어두운 새벽에 우리에게 주님이 주시기 원하는 것, 우리가 구하게 하시는 것은 긍휼입니다. 주의 긍휼. 주님의 긍휼은 그의 마음을 우리에게 향하게 하십니다. 이 나단 앞에 섰을 때 그가 깨닫게 된 것은 상한 심령, 브로큰 스피릿, 깨어진 영, 부서졌다는 거예요. 나단이 전했던 말씀을 통하여 그가 부서졌어요. 여러분, 이 순간에 우리가 예배하는 이 새벽에요, 주님이 우리를 부수시고 깨트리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이것은 은혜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회개입니다. 놀랍게 나단 선지자를 보내주셔서 다윗에게 회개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시편 오십일 편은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죄에 묶여있던 다윗에게 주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긍휼을 얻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그 순간에 나단의 입에서 너의 죄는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을 듣게 됩니다. 여러분, 이 새벽에 우리가 예배할 때 주의 긍휼을 얻게 되는 제단 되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님 앞에 나왔을 때 세리는 한마디밖에 할 수 없었습니다. 가까이도 나가지 못했습니다. 그 세리는 말합니다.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리고 그 사람이 긍휼을 얻고 돌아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이 새벽에 산 소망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 긍휼을 따라 주님은 능력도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게 나사로가 얻은 사망 권세를 이기시는 그 능력을 주님이 나타내셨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의 제단이 주님으로부터 긍휼을 얻게 하옵소서. 주님, 사탄의 정죄가 불화살처럼 우리의 양심과 우리의 믿음을 찌르고 정죄할 때에 오 주님, 주님의 긍휼이 저희를 일으키시는 것을 찬양합니다. 주님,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긍휼이 많으신 주를 의지하나이다. 다윗이 주님의 긍휼을 바라게 되었던 그 순간처럼 오 주님, 인생을 새롭게 하옵소서. 기도를 긍휼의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힘으로는 이 긍휼을 얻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주여, 십자가에 흘리신 그 피를 따라 크신 긍휼을 베푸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